문제 같이 풀어봅시다. 자, 문제를 보니까 이 플러스 일, 이의 제곱 플러스 일, 이의 네 제곱 플러스 일, 이의 팔 제곱 플러스 일 이런 식으로 지수가 어떻게 두 배씩, 두 배씩, 두 배씩 늘어나고 있어요. 자, 이런 유형을 보게 되면 합차 공식을 이용해야 됩니다. 자, 앞에다가 이 마이너스 일을 한번 곱해 볼게요. 그러면 이 플러스 일, 이의 제곱 플러스 일, 이의 네 제곱 플러스 일, 이의 팔 제곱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죠. 그런데 이 마이너스 일은 일이죠. 일은 어떤 수에 곱해도 식은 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마이너스 일을 곱하더라도 이 식은 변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바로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 이 마이너스 일, 이 플러스 일이니까 합차 공식에 의해서 이의 제곱 마이너스 일, 이의 제곱 플러스 일, 이의 네 제곱 플러스 일, 이의 팔 제곱 플러스 일. 자, 다시 요걸 계산하면 이의 네 제곱 마이너스 일, 이의 네 제곱 플러스 일, 이의 팔 제곱 플러스 일. 그러면 이의 팔 제곱 마이너스 일, 이의 팔 제곱 플러스 일. 다시 이의 십육 제곱 마이너스 일이 되겠네요. 그래서 분자는 이의 십육, 십육 제곱 마이너스 일이 될 거예요. 분자. 자, 그러면 분모를 한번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분모를 보니까 사 플러스 일, 사의 제곱 플러스 일, 사의 네 제곱 플러스 일 꼴이네요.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기 지수들이, 여기 지수들이 두 배씩, 두 배씩 사의 제곱, 사의 두 제곱, 사의 네 제곱 이런 식으로 변하고 있네요. 이것도 합차 공식으로 이용해서 앞에다가 사 마이너스 일을 곱해줄 겁니다. 그러면 분자에 사 마이너스 일은 삼이기 때문에 분자에 삼을 곱해줬죠. 여기다가 곱하기 삼을 한 겁니다. 이것은 그럼 분수에서 분자, 분모에 삼을 곱해줬기 때문에 원래 식이 변하지 않으려면 분자에도 곱하기 삼을 해줘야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분자는 여기다가 다시 곱하기 삼을 해두겠습니다.
그러면 계산을 해볼게요. 사 마이너스 일, 사 플러스 일이니까 사의 제곱 마이너스 일이 될 거고, 그 다음 사의 제곱 플러스 일이 될 거고, 사의 네 제곱 플러스 일이 될 거예요. 자, 요걸 계산하니까 합차 공식에 의해서 사의 사 제곱 마이너스 일이 되고, 사의 네 제곱 플러스 일이 되고, 사의 팔 제곱 마이너스 일이 되겠네요. 그런데 사의 팔 제곱이라는 것은 이의 제곱에 팔 제곱이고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의 십육 제곱 마이너스 일이 되겠네요. 그래서 분모는, 분모는 이의 십육 제곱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 그래서 어, 적어보면 이의 십육 제곱 마이너스 일, 이의 십육 제곱 마이너스 일에 곱하기 삼, 이런 꼴이 되겠죠. 요 식의. 그러면 자, 얘와 얘가 약분이 돼서 없어지니까 답은 삼이 됩니다. 그래서 답은 삼 번이다. 자, 마무리하기 전에 이런 유형은 종종 나오죠. 중학교 때도 아마 풀어본 학생들이 많을 건데, 자, 제곱 플러스 일, 네 제곱 플러스 일, 팔 제곱 플러스 일, 제곱 플러스 일, 네 제곱 플러스 일 이런 식으로 올라갈 때는 앞에다가 이렇게 합차 공식이 될 수 있는 숫자들을 곱해줘서 합차 공식을 이용해서 문제를 풉니다. 이거, 이거를 그대로 생으로 갈로를 풀어서 푸는 문제는 안 됩니다. 그래서 항상 이렇게 식이 복잡한 경우에는 한 번 더 뭘 의도하는지 생각을 해보는 것도 좋겠죠. 자, 요, 이런 유형은 한번 꼭 기억을 해두기 바랍니다. 구 번 문제 끝.